안녕하세요. 지호현우 맘님 맞으시죠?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장님?
네, 맞아요.
시간 맞춰 오셨네요.
네.
일단 신발부터 확인하셔야죠.
아, 그럴까요?
잠시만요.
예. 어머.
<laughs>
아, 아.
아, 어때요? 사진이랑 똑같죠?
어.
저기 어디 흠집난 데도.
어, 그러네요. 어머, 자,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어, 조심해요. 기스나요.
아줌마, 이거 짝퉁이잖아요.
네?
아, 이거 이거 어, 페라가모 로고 밑에 이거 이태리라고 써야 되는데 왜 차이나라고 써 있어요?
아, 아 그거야. 저희 남편이 중국 출장 갔다 오면서 사준 거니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 아줌마 장난치나. 아줌마, 이런 거 가짜 갖고 속여서 팔고 그러면은 사기예요. 콩밥 먹고 싶어요?
아, 아 누구더러 사기래. 이거 가짜 아니에요. 진짜라니까. 우리 남편이 결혼 십 주년 기념으로 선물한 건데 가짜를 줬겠어요? 다시 한번 봐봐요.
어, 그럼 아줌마 남편이 사기꾼이네. 가짜를 사주고.
뭐라고요? 너 말 다 했어? 누구더러 사기꾼이래?
<laughs> 밀었어? 사기 쳐놓고 사람을 쳐? 어. 내가 아줌마 이거 사기 거래에다가 폭력범으로 신고할 거야. 어? 인터넷에 신상도 다 까발려가지고 개망신을 좋아 이런 짓거리를 못하지. 어?
아, 뭐, 뭐 하는 거예요?
봐요. 어, 사진에 아까 밀쳤잖아.
뭘 찍겠다는? 아, 뭘? 아! 아이, 아이씨.
얼굴 보라고. 창피한 짓 하나 보지. 이거 봐요.
아, 찍지 마요.
어? 아주 내가 개망신을 좋아해. 응. 아저씨 뭐예요?
나 이, 이 여자 남편이에요.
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
tvN.